부산의 금정산이 우리나라 24번째 국립공원으로 지정됐습니다. 국내 첫 도심형 국립공원으로 기록돼 그 의미도 남다르다고 할 수 있을 텐데요. 오늘은 국립공원 지정을 위해 노력해온 시민사회단체 대표를 모시고 얘기 나눠보겠습니다. 금정산 국립공원 시민추진본부 강종인 상임대표 모셨습니다. 네, 대표님 안녕하십니까?
예, 반갑습니다.
예, 먼저 금정산이 국립공원으로 지정됐다는 소식 들으셨을 때 어떠셨나요?
예, 정말 그 심정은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. 10월 31일 날 <clears throat> 환경부에서 마지막 결정을 한 그 결정 통보를 받고 이 세상이 끝나는 것 같은 참 즐거움을 느꼈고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. 저희들은 13년 동안 묵묵히 일해 왔습니다. 왔는데 기적이 일어난 것 같은 느낌도 들고요. 이 기쁨을 부산 시민과 바라는 우리 영원히 함께 나눌 수 있도록 영원히 좀 갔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국립공원으로 지정되기까지 우리 대표님을 비롯해서 또 시민사회단체의 노력이 많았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이렇게 금정산을 국립공원으로 지정하려고 하셨던 이유는 무엇일까요?
아시다시피 금정산은 명산입니다. <clears throat> 자연 생태축의 백두대간의 마지막에 낙동정맥의 제일 끝자락에 있는 금정산입니다. 이 동남권을 대표하는 금정산이 무허가로 이때까지 방치되어 왔습니다. 다른 식물 세계 국립공원은 다 도립공원이나 시립공원 상태에서 국립공원을 하는데 금정산은 무허가 아무것도 아닌 공원이었어요. 이거를 산행이나 힐링할 때 저희들은 참 안타까워했어요. 자연 환경도 훼손도 많이 하고 또 뭐 우리가 그 산행이나 그 등산을 할 때 너무나 힘들고 또 자연 훼손을 많이 해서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중에 2013년도 전 국회의원 김영주 전 국회의원께서 국회에서 이를 발의를 했습니다. 금정산이 국립공원 하면 좋겠다. 그 용기와 그 마음을 듣고 그 용기로서 우리 시민단체와 소통하여 제가 이 추진본부를 결성하여 만들게 되었습니다.
예, 국립공원으로 지정되기까지 많은 시간이 걸렸는데 왜 이렇게 오랜 시간이 걸렸을까요?
아시다시피 금정산은 부산 도심에도 있지만도 양산 경남에도 한 30% 있습니다. 이래서 경남, 양산, 또 산성마을, 안에 산성마을이 1000세대 이상이 있습니다. 산성마을, 또 금정산 중심에는 범어사가 있습니다. 이런 곳에서 반대가 너무 많았고요. 또 금정산은 아시다시피 87% 내지 정도의 사유지가 있습니다. 이 사유지도 소유주도 반대를 너무 많이 했고 이렇게 결세 반대를 했어요. 그래 함으로써 지역 국회의원들도 민원에 휩쓸리지 않으려고 같이 또 반대를 했어요. 반대를 무관심하고 그에 따라서 우리가 지역 우리 행정기관도 아주 유보적으로 뭐 반대한다 이 소리를 못 하더라도 유보적으로 조금 했기 때문에 이 긴 시간을 이래 가지고 됐습니다. 예.
예, 이제는 정말 금정산 국립공원을 어떻게 잘 가꾸고 보전해야 할지가 무엇보다도 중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끝으로 금정산 국립공원의 미래를 위해서 시나 우리 시민들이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면 무엇이 있을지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이제 금정산의 토지 이제 소유자라든지 그 지역 주민이라든지 이 이용객이 절대 불편한 게 하나 없도록 또 이래 잘 가꿔줘야 되고, 첫째는, 둘째는 시민들이 안전하게 또 이래 갈 수 있는, 힐링할 수 있는 이런 공간들을 또 만들어야 되고, 또 자연 생태계라든지 역사 문화가 아주 영원히 보존될 수 있도록 이것도 잘 가꾸어야 되고, 그리고 이제는 그 탐방객들이 지금은 부산 금정산 한 약 연간 250만 명 이래 오는데 한 1000만 명이 올 수 있도록 와서 부산에 이 <clears throat> 권역을 다 누려가지고 경제 활성에도 도움되고 관광에도 자원 도움 있도록 이런 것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본 단체는 앞으로도 국립공원이 안정화되려면 한 4년 정도 시간 걸립니다. 그때까지 국립공원공단과 소통을 하여 우리 지역에 아무래도 본 단체가 좀 여러 가지 연구가 있으니까 좀 여러 가지 마케팅을 같이 하려고 해서 좋은 공원으로 만들어 시민에게 영원히 남겨줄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.
예, 앞으로 금정산의 모습, 변화할 모습 기대해 보겠습니다. 대표님 오늘 소중한 시간 내어주셔서 고맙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채널 BTV.